프로 5DNA BSS 모델 출시된, 요즘에 굉장히 핫한 글러브죠. 국내에는 이제 첫 출시된 모델인데 일본 현지에서도 구하기 어려운 글러브인데 이제 저희는 12월 마지막 주에 입고가 돼가지고 거의 다 판매가 된 모델이에요. 십자형 모델이고 BSS 모델답게 엄지 라벨의 두께나 입체감이 굉장히 좋죠. 특히 이번에 새롭게 5DNA 테크놀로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외적으로 보이는 손목 라벨의 부분과 이 안쪽에 여기는 이제 양모, 일명 보아라고 불리는 부분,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스펀지가 되어 있어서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어서 글러브질을 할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택을 떼고 좀 뻘집이 깊은 타입으로 길들이기를 맡겨주셔서 또 무령부를 맡겨주셔서 이제 무령부 길들이기를 진행할 거고요. 굉장히 좋은 느낌이 있는 글러브인데 이제 저희는 이제 글러브 같은 모델은 길들이기를 진행해봤던 경험도 있고 또 5DNA 모델 중에서 이제 많은 모델들을 길들여 봤기 때문에 그 느낌을 살려서 또 그 고객의 어떤 요구사항을 반영해서 길들이기를 진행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제 5DNA 모델에 대해서 길들이면서 설명을 좀 드리면, 5DNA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롭게 개발된 어떤 신기술이 적용된 모델인데, 이 5DNA라는 기술은 미즈노 프로 중에서도 이제 BSS 모델에만 한정적으로 들어가고요. 또 추후 이제 진행되는 오더에서도 이제 5DNA 모델이 5DNA 테크놀로지가 적용된 글러브들이 오더가 가능한데, 가능한 모델은 전 모델이 가능한 게 아니라 이제 5DNA 테크놀로지가 가능한 모델이 따로, 그 적용 가능한 모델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모델들이 또 앞으로 출시될 예정이에요. 기본적인 가죽은 새로 개발된 킵 가죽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킵 가죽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가죽의 어떤 촉촉한 질감이나 그런 게 좋으면서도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예전에 나왔던 모델들에 비해서 탄탄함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특히 이 모델은 그냥 일반적으로 느껴질 때 손바닥이 넓은 느낌에 또 포켓이 깊은 느낌의 내야용 모델의 글러브인데, 꼈을 때 느껴지는 느낌은 짱짱한 글러브의 느낌과 가죽의 느낌과 그 다음에 도톰한 심의 느낌, 그 다음에 글러브를 조작할 때 이 백 쪽에 스트레스가 거의 없는 느낌으로 글러브 구조적으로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어떤 이름 있는 기술이라는 게 그냥 이름만 붙여져 있는 기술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고요. 글러브의 구조적으로 확실히 좋은 감을 갖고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블로그나 이 글러브에 대한 어떤 간략적인 기술이나 내용을 좀 포스팅을 했는데, 그 포스팅을 하면서 느껴지는 부분이 이 펠트 부분, 새끼손가락 쪽에 이 원래 보통 1대1대1대1 비율로 글러브들이 많이 제작이 되는데 비해서 지금은 1대1대1대 한 1.5 정도로 비율이 높아요. 그러니까 펠트의 두께가 굉장히 두툼하게 제작돼서 무겁게끔 나가는 게 아니라 글러브의 펠트의 두께는 되게 얇은 느낌이 이렇게 두께는 많이 두꺼워지지 않았는데 대신에 이 넓이를 넓혀서 글러브의 어떤 조작감과 무게, 밸런스를 잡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글러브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아무리 뭐 글러브가 좋다고 뭐 미즈노 프로 좋은 건 다 아는데 이제 그런 퀄리티를 제외하고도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신경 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이 십자웹의 일반적인 웹의 스타일에서 약간 절개가 들어가 있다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글러브 조작을 하면서 이 창문 쪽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 형태가 변형이 되면서 손에 잘 맞게끔 되는데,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이게 이 영상상으로는 잘 표현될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둘로 나눠져 있어서 힘을 받는 부분과 또 쿠션이 있는 부분과 이 느낌이 굉장히 좋게끔 연결이 되기 때문에 글러브에 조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입수부의 촉감을 글러브의 착용감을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 그랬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그런 신경 쓴 부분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제 이 글러브는 미즈노 타입에서 스탠다드 타입의 형태로 글러브 길들이기를 하고 있어요. 손바닥에 그 포켓 부분이 굉장히 짱짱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글러브가 지금 무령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짱짱함이 살아있는 느낌이라서 탄탄한 글러브를 선호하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추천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고요. 개인적으로 많은 분들한테 퀄리티적으로 훨씬 더 추천할 만한 글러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미즈노 프로 BSS 모델이기 때문에 일본 현지에서도 BSS 샵 아니면 구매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또 BSS 샵이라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전 매장에 글러브가 납품이 된 글러브가 아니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는 글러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글러브 껴보면 조작이 가능하면서도 엄지는 굉장히 탄탄해요. 그래서 이제 이 글러브의 사용자가 의도한 대로 글러브 조작이 엄지부터 중지 약지를 이용해서 글러브질이 편하게 될 수 있도록 글러브 형태를 이렇게 여러분 형태 잘 나오죠? 이제 이 상태로 건조를 시킨 다음에 마무리로 글러브 작업을 한 번 더 진행할 예정인데, 글러브를 만지면서 드는 느낌이 굉장히 탄탄한 느낌이 살아있으면서, 그러니까 글러브 전체는 하드하지만 가죽의 표면이나 이런 느낌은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같이 들면서 터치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여러가지 특징들 간략하게 길들이면서 얘기해드렸는데, 글러브의 어떤 진짜 느낌이 전달이, 그러니까 말로 전달하기 굉장히 힘든 그 아쉬움이 있는데, 어쨌든 글러브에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글러브인지 좀 전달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가죽이 되게 짱짱한 느낌이 나요. 예. 나이스. 글러브마다 느낌이 다 다르니까.